돈이 없다는 소리는 처음 들어보네. 저 100점 나와요. 자, 이거는 바운스 볼이라고. 일단 인트로부터가 빙수가 요즘에 2인분에 14,000원이라고? 미친. 자, 이거는 매우 간단한 공튀기기. 보면 추진력을 이용해서 딱 하면 돼요. 이건 이런 거예요. 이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매우 뒤지고 매우 뒤지고 매우 뒤지고. 아이고야, 라이프 잃었다. 아니 뭐야 이거. 자, 이거 EUD 유즘인데 이게 안 떨어지게 해주시면 돼요. 호이야! 아이고야, 추진력을 이용해서 저거 오케이 가자! 오케이. 으앙! 추진력을 이용해야 돼요. 추진력을 이용해서 튕겨주고 튕겨주고 튕겨준 다음, 으아! 큰일 날 뻔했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이거는 점프가 높게 뛰어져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튕기고 튕겨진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쫙 가면 돼요. 라이프가 3개밖에 없지만 열심히 하면 돼요. 자, 이것도 따라가주면 돼요. 씨부랄. 가자, 지금이야. 천천히 천천히. 후! 여기서 내기 안 걸 거야 이제. 오늘 교훈을 깨달았어. 내기를 걸면 안 된다. 라이프가 2개밖에 없네. 근데 이것도 추진력을 이용해서 이게 셔틀이잖아요. 셔틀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처음에 느리다가 빠르게 이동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와! 라이프 하나밖에 없어. 아, 2개밖에 없네. 아, 죽을 뻔했다. 지금이야! 됐다. 제작자가 귀찮아서 셔틀로 만들었다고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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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래 야래. 자, 이거 사라지기 전에 자 보세요. 해주고 튕겨주고. 라이프가 없는데 이제 추진력을 이용하자.
아우, 씨. 아, 아니에요. 안 화났어, 안 화났어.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자, 주황 화이팅! 주황 화이팅! 너만 게임. 내기 안 한다니까. 내기를 왜 하라고 해, 자꾸. 자, 일단 파랑님 침착하게 하고 있네요. 스톱도 잘하고. 잘하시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나와? 제가 더 어려워 보이네요. 이거 한번 쳐야 돼요, 스위치 한번. 엄청 쉽다고 안 해서. 내가 언제 그랬어? 오늘 녹화한 거 지워야겠다. 나 그런 적 없어요, 오늘. 자, 중앙님 화이팅! 중앙님을 매우 세심히 보시면 돼요. 파랑 또 죽겠습니다. 와, 이건 추진력을 이용해야 돼. 제가 오캠으로 항상 녹화 중입니다. 뭐라고? 이걸 녹화하고 있다니. 아니, 이럴 수가. 밑에도, 아, 밑에 스위치. 밑에 스위치도 있네. 밑에 스위치를 해야 저게 열리나봐. 아, 미안해. 나 몰랐네. 추진력인 줄 알았다. 추진력인 줄 알았어. 아, 전화를 한다고? <laughs> 이럴 수가. 아, 못 넘어갔네요. 아, 언제 끝나려나? 자, 파랑이 화이팅! 그렇지. 파랑이 잘하네요. 자, 파랑이를 계속 쫓아가겠습니다. 가라. 앞에 가라. 그렇지, 잘했어. 자, 파랑이는 이제 여기 얼음이 있는데, 이거. 얼음 같은 건데 이게 뭐냐면, 이게 미끄러지는 거일 거야, 아마도. 자, 한번 까고. 한번 실험해봐야지. 라이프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 벽이 없어지구나.
뭐야? 저기가 꼬린이었어? 아, 제 목소리 좋다고요? 감사합니다. 스커지 조심. 스커지 맞으면 죽어요. 어? 어딨어? 안 죽은 사람. 아니, 안 죽은 사람 있잖아. 어디서 다 죽은 거야? 다 죽었구나.